수익 났다고 좋아했는데 정산해 보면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아 있는 느낌 많이 받으시죠? 사실 그 이유 굉장히 단순합니다. 수수료 그리고 그 수수료가 남의 지갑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낸 수수료인 줄 알았는데 실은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내 거래로 계속 수익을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블록핀에서 거래하면서 최대 수수료 70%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남주는 구조에서 내가 직접 환급받는 구조로 바꿔야지 하 않을까요? 방법은 하나, 셀퍼럴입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드린 페이백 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 가입 링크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댓글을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것을 선택해서 회원가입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적고 나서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레퍼럴 코드 확인해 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사인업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록핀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요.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서머미 버튼 눌러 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은 넘어가 주시고요. 홈 화면에서 좌측상단에 블록핀 로고 눌러서 아이덴티피케이션 눌러 주신 다음에 중간에 베리파이 나와 눌러서 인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거 선택해 주시고 컨티뉴 눌러 주시고요. 바우스코리아 확인해 주시고 원하시는 신분 인증 수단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세요 도큐먼트 이즈리더 p 을 클릭해 주시고 셀카 인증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KYC 이제 끝났으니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국내 거래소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코인을 보내주어야 하는데요 비트 거래소를 활용해서 입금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록피홈에서 우측 상단에 에셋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디포지버튼 눌러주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C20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오른쪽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다시. 티겟스로 넘어가주세요. 우측 상단에 있는 지갑 아이콘 눌러서 위드드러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보유하고 있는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네트워크 는 trc20을 선택을 해주세요. 밑에 나오는 주소에다가 블록핑 거래소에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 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수량 같은 경우에는 얼 버튼 눌러 서 최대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위드드러 눌러서 구글 otp 코드와 핸드폰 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 입력해서 출금을 완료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블록핑 확인해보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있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네트더 어디갔지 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입금한 코인은 선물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측 상단 퓨처에 들어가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창으로 넘어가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우측 상단에 available 옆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프론펀딩에서 to usdtm으로 설정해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얼버튼 눌러서 옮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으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배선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아이솔레이티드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모드 우측에 레버리지 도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 는 몇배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게 적당하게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일수록 이득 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총상당 할 위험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 정도 설정해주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 을 설정을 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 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이 네모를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누고 하락을 쏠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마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리 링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과 하단에는 순절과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저측에 있는 이 액션 부분에 원하시는 가격을 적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클로즈 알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해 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블록핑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에는 고정 댓글로 가입을 해 주셔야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